승리를 했습니다. 야, 이거 엘마가 진짜 너무 관건인데? 그리고 우리 뒤쪽에 팀, 이 디멘션 워커도 로그도 엘마가 지금 최악이기 때문에 내가 가야 될 것 같아. 아, 자, 선버스트의 마운트. 이야, 바닥까지 아주 그냥. 자, 썬콜 이 타, 마지막 삼 타. 자, 후회 간간히 놔주면서 띄웠습니다. 그러나
카운터에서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이야, 대박인데? 대박 사건인데? 놀라워 지금 나 지금 내 입이 떡 벌어질 뻔해 지금. 야, 뭐야 효도를 씨. 와, 씨 미쳤는데?
야, 뭐냐? 미쳤는데? 진짜 미쳤는데 쟤? 너무 잘하는데?
Three, two, one, fight.
아니 도대체 얼마나 훈련을 한 거야 도대체? 분명히 삼 주 전만 해도 저 정도 아니었거든? 야, 미쳤다 진짜. 야, 카운터까지. 자, 플라파 헬버와 자, 보이드 하나 넣고 출구 차단. 자, 이제 피가 얼마 없어요 지금. 자, 썬콜 썬콜. 아, 자, 차원 헤라까지 막았어요. 야, 미쳤다 진짜. 자, 잠깐만요. 다알아썬콜님 현재 올킬 MVP 직전입니다.
Three, two, one, fight.
자, 우리 또 하필이면 남은 주자가 로그예요. 로그가 엘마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야, 이 효도르가 그냥 지금 와, 청격 날카롭다. 어, 좋아요, 좋아요. 이거, 이거 미상이죠? 잘 버텼어요. 자, 아, 이거 자, 플레임으로 나할 깔아주고 보이드에 썬콜 일 타, 이 타, 삼 타. 와, 씨. 자, 다알아썬콜님 올킬 MVP 달성입니다. 야, 이거 뭐 거의 드라마인데 지금?